트랜스포머가 여자친구가 없는 이유는? 차여서. 어벤져스는 어떤 펜을 쓸까? 블랙팬서. 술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사는 나라는? 호주. 잘못하면 다칠 수도 있는 도시는? 베이징. 남자가 활을 사면? 가위 바위보. 우리나라 군대가 어디에 있지? 군대 군대. 침대에서 가장 야한 것은? 이불, 개 야하니까. 가, 나, 다 셋 중 누가 방귀를 꼈을까? 방귀 낀 놈이 성낸, 다. 말이 마음에 들지 않을 때 내는 소리는? 다 그닥 다 그닥. 나무가 욕을 하면? 목욕. 톱을 보고 나무를 캐라 하면? 트리케라톱스. 9마리 강아지가 알을 낳으면? 구독 알람. 좀비는 왜 멍청할까? 머리가 좀 비어서. 울면 안 되는 날은? 중국집 쉬는 날. 곰돌이 푸가 닭을 타면? 프라이드 치킨. 세종대왕이 마시는 우유는? 아야어여우유우유. 코가 없을 때 하는 말은? 노코멘트. 어린이가 제일 좋아하는 기름은? 5월 5일. 다리미가 좋아하는 음식은? 피자. 가장 잘 부러지는 창은? 와장창. 벌이 얼어서 죽으면? 비동사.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라면은? 너와 함께라면. 내 시험 성적을 남에게 알려주지 않는 이유는? 내 성적이어서. 나훈아가 싫어하는 채소는? 무시로. USB에 데이터를 더 넣을 수 없는 이유는? 기가 차서. 아이를 키우고 싶은 사람의 지능지수는? IQ 93. 대머리는 투표를 하지 못하는 이유는? 뽑을 게 없어서. 자동차에서 가장 시원한 자리는? 차 가운데. 할머니 할아버지가 자존감이 높은 이유는? 자기 애가 커서. 선박을 평가하는 사람은? 베타 테스터. 밥 먹으면서 전화하면? 무전 취식. 마구간지기가 과묵한 이유는? 말을 아껴야 하니까. 가장 안전한 감옥은? 안전제일. 말을 영어로 horse, 그럼 말 두 마리는? 짝수. 시험치다 두 손 두 발 다 든 이유는? 사지선다라서. 비범한 여자는? 김태희. 심영이 러시아로 귀화하면? 알파인스키. 말에게 뿔이 생기면? 발. 세발 낙지가 탈모가 오면? 한 발 낙지, 두 발이 없어져서. 토끼가 강한 이유는? 깡과 총이 있어서. 개가 재채기를 하면? 개추. 유모차를 타면 긴장되는 이유는? 애가 타서. 친일파 동물을 뭐라고 부를까? 애완용.
전투기 조종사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것은? 대공포. 개들이 제일 싫어하는 절은? 보신각. 레이저 총이 안 맞은 이유는? 빗나가서. 우연히 좋은 일이 생겼을 때 마시는 차는? 헛개꿀차. 성시경을 먹으면? 위장 내시경. 북한군이 무릎을 맞으면 하는 말은? 오마니. 한양을 영어로 하면? 옛설. 간첩을 부르면 매운 이유는? 헤이 스파이시. 귀걸이를 한 군인은? 귀뚜라미. 고양이를 좋아하는 종교는? 캐톨릭. 가장 잔인한 축제는? 피로연. 앉으면 졸린 이유는? 앉아서. 석가모니의 직책은? 중대장. 자동차가 죽으면 묻히는 무덤은? 부르릉. 언론 통제를 다른 말로 하면? 보도블럭. 인어공주의 성씨는? 완도도씨. 석가모니가 흑사병에 걸린 지역은? 부다페스트. 입고 나오는 옷마다 품절시켜버리는 남자는? 완탄맨. 케이블카가 입을 옷을 고를 때 하는 말은? 어떻게 입을카? 겸손한 사람은 절대 빌려주지 않는 금액은? 5만원. 용궁이 문란함의 상징인 이유는? 성인물이라서. 땅 중에서 제일 멋있는 땅은? 개간지. 전공 수업이 없는 학과는? 안전공학과. 아프리카 부족 중 가장 큰 부족은? 물부족. 가장 잘 속는 음식은? 소금. 문이 더울 때 하는 말은? 아이 도어락. 미국에서 개고기를 먹지 않는 이유는? 독이라서. 퉁퉁이 엄마의 이름은? 모퉁이. 민망한 고양이를 세 글자로? 머스켓.